먼저 침을 삼키면 목구멍에 이물질이 걸리는 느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급성 열증이라든지 급성 질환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만성적인 질환은 좀 보이고요. 가래는 없고 신경 쓰면 목이 조이는다는 느낌이 났다고 하시는데 신경인성이 악화이 되는 걸로 좀 보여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늘 혓바닥에 치아 자국이 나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한의학적으로 치은설 그리고 기허증에 해당되는 증상입니다. 어, 양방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어, 이 질환과 가장 매치되는 거는 역류성 인후두염에 가까운 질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류성 인후두염이라고 하면은 어, 환자분들이나 대중분들이 약간 좀 생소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하면은 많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역류성 식도염이 조금 더 지나쳐서 역류성 인후두부까지 위산이 올라가서 손상이 되는 만성적인 질환을 말합니다. 어, 한의학적으로는 매핵기라, 아, 매핵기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 위 위에는 분문이 있고 아래에는 유문이 있는데 이 분문의 압력 자체가 많이 낮아져서 위산이 장, 어, 수면 중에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식사 후에도 올라와서 인후두부의 만성적인 염증을 나타내는데요. 보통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인후두부에 염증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쪽만 치료하게 되면은 악화요인이라든지 이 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은 위장 쪽에 있기 때문에 다시 재발되거나 반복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후두염을 체크할 때 저희가 체크할 수 있는 증상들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인후두염, 역류성 인후두염의 증상들 중에는 감기가 아닌데 목에 신 듯한 느낌이 나거나 이물감이 지속된다는 분이 있어요. 환자분들이 표현하시는 딱 표현 방법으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내가 목에 걸린 것 같아가지고 칵 이렇게 뱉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 그런데 아주 심하게 뱉으면은 조금 뭔가 나오는데 녹색이라든지 노란색, 하얀색의 약간의 염증이 보이기도 한다. 이런 말씀을 좀 하시고요. 그리고 쉰목소리가 나타난다고 하시는데 이 쉰목소리의 판단 기준은 좀 중요합니다. 말을 많이 해가지고 쉰목소리가 나는 건지 아니면 밤새 주무시는 상태에서 어, 위식도에 대한 역류성 어, 산으로 인해서 이 인후부의 염증이 악화되어서 나타나는 건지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음식 섭취 두세 시간 후에 또는 어, 노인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식사를 하시면서 뭐 생목이 올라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 생목이라는 게 흔히 말하는 위산의 역류를 말하고요. 그 질환이 나타났을 때는 아, 우리가 위장 위에서 잡아주는 분문의 역할이 많이 자, 야, 어, 압력이 많이 낮아지고 퇴행성 병변도 시작되기 시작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 합번이라고 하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가슴이 많이 쓰리거나 타는 듯한 느낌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입냄새가 심하고 구강질환 특별히 없는데 흔히 말하는 어, 구내염 아니면 구취염 그리고 편도결석 같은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어, 양치를 잘해, 양치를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혓바닥에 하얗게 백태가 많이 끼거나 냄새가 좀 많이 난다 하고 할 때는 역류성 인후두염의 증상을 좀 판별하고 어, 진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